어, 평균 따라가기 미로가 있는데 봅시다. 봐보세요.
봐보세요.
아, 이걸로 하면 너무 크니까 여기다가
이것 좀 봐보세요.
봐보세요.
네, 제 이빨 피나는 것 좀 봐보세요.
아, 이렇게 하면 어, 조금 안 커지네. 그러면 여기 보면 중앙 시작 있잖아. 시작 부분에 구, 삼십, 팔, 오십에서 출발을 해. 출발하여 통로의 네 개의 수의 평균이 시작 부분의 수가 되는 곳을 계속해서 지나 A, B, C, D 중 한 곳으로 연결되는 미로가 있습니다. 미로를 완성하여 답을 구하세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이제 구가 이제 구. 예를 들어서 이제 구를 이제 예를, 구를 보면은 물론 여기도 여기도 다 합하면은 구가 돼. 음. 이십칠에 구잖아. 여기 세 개를 합하면 구가 되잖아. 여기 중앙이죠. 통로의 네 개의 평균. 여기서 구, 이럴 경우에는 되나 안 되나를 다, 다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해도 되지만 구가 되게 만들어? 십팔? 그럼 다 물론 더해보면 돼. 이렇게 하면 얼마야? 십일, 이십이, 어, 삼십육. 사, 구, 삼십육 됐잖아. 그럼 이쪽에 이렇게 왔어. 그 다음 여기 또 다 더해보면은 또 삼십육이 돼. 그다음 일이, 만약 여기는 가면 안 되는, 안 되면 삼십육이 안 돼, 여기가. 삼십육이면 여기가 이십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어, 얼마야? 이십이가 돼버리네. 안 되네. 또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얼마야? 어, 이십에다가 삼십칠이 되네. 넘어버리잖아. 그래서 요렇게 연결해서 A가 딱 되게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삼십에서 가면, 어, 물론 여기를 다 이렇게 더해보면 삼, 삼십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 삼십이면 구가 남은 여기다 일을 보내고 팔을 보내니까 딱 맞잖아. 그렇게 해도 돼요. 여기, 여기다가, 여기도 지금 삼십이 되는가 안 되는가 보려면 삼십하고 삼십인데 여기 십일이 남잖아. 어? 십일이 남는데, 어? 여기 십일이 모자라게 여기 딱 갈 수가 있네, 여기. 근데 또 혹시 모르지. 또 여기도 봐야 돼. 여기는 어떻게 되지? 어, 구가 남는데 일, 사, 구. 여기, 여기도 갈 수가 있는데 똑같은데? 어, 큰일 났는데 이거? 둘 다 맞아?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여기는, 어? 여기 확실히, 이거 맞나? 십팔, 백이십 맞는데 여기, 여기 맞나? 산수가 이거, 아, 이거 걱정. 십일, 십일. 아, 이거 십이 모자라구나. 그지? 이거 십 모자라잖아, 이거. 여기 원래 백이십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어, 육십, 칠십이, 칠십일에다가 이십구를 더하면은 백 분이 안 되네, 여기는. 백 분이 안 되잖아. 여기는 안 되고, 일단 여기는 안 돼. 이렇게 와야 되잖아, 이렇게. 다음 여기도 계산을 해봤더니 삼십에서 십일이 남고, 어, 여기 십일이 모자라니까, 자, 혹시 여기 된가? 여기도 봐야 돼. 여기 되면 얼마지? 여기 하면은 오십, 이에다가 육십이를 더하면 여기 안 맞아 이거. 그럼 여기는 아니야. 여기, 여기 더해보면은 어, 요거 여기 하면 칠십, 여기 하면 사십구 안 돼. 여기는 이렇게 쉬운 거 계산하기 쉬운 건 없네. 이렇게 하면은 육십일, 아, 오십구 되지. 다음 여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하면은 오십구, 어, 육십일 되지. 그래서 가능. 여기다 쓰라고 이렇게.
돼지다.
음, 돼지, 여기다 B. 이렇게. 그 다음 거 좀 위로 좀, 좀 올려볼까? 다음. 여기는, 어, 여기 팔이 딱 되네. 요런 거 계산하기 쉬워. 팔 이렇게 딱 하면은, 어, 하나 일 보내고 칠, 칠 되니까 여기는 안 되네. 야, 벌써 알잖아. 여기는, 어, 합하면은 이십, 삼십이, 사, 팔, 삼십이 되지. 그지? 여기 팔이면은, 여기 그냥 이렇게 계산을 이렇게 해봐. 팔이면 일이 남고, 삼이 남고, 여기다 보내니까 딱 맞잖아. 음, 이렇게. 물론 사, 팔이 삼십이가 되는 걸 보, 보기도 하지만, 그렇게 계산하기 싫으면 팔, 팔에서 더하기 빼기 해보라고. 여기도 팔에서 더하기 빼기 해보면 요, 요, 여기는 뭐 이십이에다가 얼마지고? 이, 여기가 이십이, 이십이, 십이 하면은 삼십사, 사, 팔이 삼십인데 여기는 안 되지. 이렇게 왔다는 얘기야. 그다음 여기는 얼마지? 십육, 십육, 십육. 되는데 여기? 어. 되지? 십육, 십육, 사, 팔에 삼십이. 여기 가능하고. 그럼 여기는? 여기는 되나? 아, 십오, 십구 안 되는구나. 그럼 여기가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짠, C. 다음 여기는 음, 오십이면은 여기가 십칠이 남은데 십칠 모자라게 일단 됐지. 아, 오십에서 더하기, 여기 오십에서 더하기 빼기 하면 여기 얼마야? 이렇게 하면 백십오, 백십오, 팔십오, 구십, 백, 이거 되네? 이백이 일단 여기 되네. 여기는 얼마지? 어, 백이십육, 팔십삼, 여기는 이쪽으로는 안 되네. 여기 구십, 어, 여기는 뭐 터무니없네. 어, 여기도 안 되네. 어, 막혔네. 그럼 안 돼. 이렇게 하면 된다고.